오늘 나눌 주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우리 한 절씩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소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의 삶의 주인이 우리 주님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 찬송 부르면서 내가 연약할 때 내 손 잡아달라라고 찬송을 했는데, 어, 영원하신 주님께서 잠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능력과 사랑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비유는 겨자씨 비유에 이어지는 누룩 비유입니다. 겨자씨 비유는 우리 공관복음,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복음 모두에 나오고 있고, 이 누룩 비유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마태와 누가에서만 이 두 비유가 한 쌍으로 이렇게 이제 소개가 되고 있죠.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뭐 밀가루를 이게 부풀게 하는 효소, 원래 이 누룩이라는 말의 뜻이 끓어오르다 이런 뜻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밀가루 반죽을 부풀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어, 얼마 전에 구십이 넘으신 어머니가 어, 저희들이 어려, 어렸을 때 어, 많이 해주셨던 그 빵을 이렇게 생각이 나셔서 해주신 적이 있는데요. 어, 제 기억으로는 그 당시만 해도 이 효소, 이 누룩 이런 게 많지 않으니까 어, 막걸리를 아마 밀가루에 섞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정말 오랜만에 어렸을 때 먹었던 그런 빵을 어, 먹은 적이 있습니다. 이 누룩이라는 말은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부정적인 의미로도 사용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 말씀만 하더라도 바리새인의 누룩 곧, 곧 외식을 조심하라.
이제 잘난 척하는, 그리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이게 이제 누룩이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고, 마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서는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 이제 높아지려고 하는, 권위를 가지려고 하는 이런 게 어, 보이지 않지만, 그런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정말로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일러주신 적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시면서 누룩 이야기를 하십니다. 저는 매우 단순하지만 의미 있는, 아, 그 내용이다라고 여겨지는 게요. 단어 자체가 부정적이거나 혹은 긍정적인 그런 것보다는 그 단어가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집니다. 단어가 문제가 아니라 그 단어를 어떻게, 어떤 의미로 사용하느냐 하는 게 달라지죠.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말들이 있는데요. 그걸 잘 사용하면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살리는 데 쓰는 거고요. 그 단어를 잘못된 곳에 사용하면 그 의미를 우리는 잃어버리는 결과를 불러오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 누룩이라고 하는 똑같은 단어지만 어떤 때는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또 천국을 비유할 때도 누룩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하는 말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어, 사용될 수 있는 그런 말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내용은 매우 단순합니다. 사실 이, 어, 비유는 그 내용이 어렵거나 복잡하지 않습니다. 저는 가끔 농삼아서 저 자신에게 이 목사들이 하는 일이 그 단순하고 재미있는 주님의 말씀을 복잡하게 만드는 그런 재주를 가진 사람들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시면서 이제 어떤 여인이 이 누룩을 서말 가루 속에 넣은 것과 같다. 그러면 이제 전체가 부풀어 오른다. 이렇게 어려울 것이 하나도 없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의미하고 있는 바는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먼저 이 말씀을 하신 것을 보면 하나님 나라 일은 누구라도 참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 나라 일은요, 누구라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이 겨자씨를 자기 집 밭에다가 갖다 심은 사람, 우리 성경에는 사람이라 되어져 있지만 원어로 보면 남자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 누룩에 서말 밀가루에다가 누룩을 넣은 사람은 여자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이걸 아무렇지도 않게 읽지만 그 당시에는 깜짝 놀랐을 겁니다. 죄송합니다만 그 당시에는 여자가 사람으로 인정을 받지 못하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뭐 오병이어 기적을 이야기할 때도 여자를 세지 않는 것을, 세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런 당시에 하나님 나라 일은 남자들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여자들을 통해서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그럴 때 예수님이 사용하신 이 여자라는 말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듣는 것과는 달리 그 당시에는 깜짝 놀랄 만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 이제 혹시라도 에이, 뭐 내가 하지 않아도 누군가가, 목회자들이, 장로님들이 열심히 하는 누군가가 뭐 하나님 나라 일을 하겠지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일은 누구라도 참여할 수 있고 누구라도 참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마음에 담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 일이 누구를 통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 일은 어디에서부터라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 일은 물론 많은 경우 이 주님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교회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멘.
밭에서도 시작이 되고요. 집 안에서도 시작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 일은 집 밖인 밭에서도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집 안에서도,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 집 안에서도 시작이 될 수 있는 거죠.
아멘.
그래서 겨자씨와 같다고 하셨을 때는 집 밖에서 말이죠. 시작이 될 수 있고, 또 이 여인이 집 안에서 밀가루 반죽을 하는 것은 얼마든지 다른 사람이 보지 않는 집 안에서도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주님은 이 하나님 나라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일러주고 계신 겁니다. 제가 음 우리 주일마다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어 그 기도 모임을 갖는데요. 기도 모임을 가질 때마다 꼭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시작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말이죠.
아멘.
이제 안내위원들을 만나게 되는, 안내위원들이 교인들을 만나게 되는데, 바로 그런 만남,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기도로 담아내곤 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부터 하나님 나라가 시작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또 한 가지는요. 하나님 나라 일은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겨자씨 한 알로부터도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되고요. 누룩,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서말 <clears throat> 밀가루를 부풀어 오르게 하기 위해서는 누룩이 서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연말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아주 적은 양의 누룩이 있으면 됩니다. 서말 가루를 부풀어 오르기 위해서 서말 누룩이 필요한데 나한테 서말 누룩, 서말 누룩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변명일 수 있습니다. 서말 가루를 부풀어 오르게 하는 것은 결코 동일한 양의 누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 누룩은요, 그 밀가루와 섞이면 보이지도 않습니다. 차라리 이 겨자씨는 심어서 싹이 나면 눈에라도 띄는데요. 이 누룩은요, 밀가루 속에 들어가서 섞이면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도 밀가루 전체를 부풀어 오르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느냐, 이런 우리들의 사소한 마음에서부터 얼마든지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제가 지난주 벤자민 프랭클린 얘기를 했는데요. 전 세계의 어둠을 밝히는 가로등은 이게 뭐 유엔 총회 이런 데서 한 게 아니고요. 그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이 자기 집 밖에다가 등을 하나 내다 걸었을 때 그걸 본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따라함으로써 전 세계의 가로등이 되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내가 갖는 작은 생각 하나, 그러나 그 생각 속에 하나님의 뜻이 담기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그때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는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놀라운 모습으로 찾아옵니다.
아멘.
내 대문 밖에다가 등 하나 내다 걸었던 게 전 세계의 가로등이 될 줄 벤자민 프랭클린이 처음부터 생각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내 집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편히 지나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내걸었겠죠. 그런데 그것이 이렇게 퍼진 것 아니겠습니까?
이 누룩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가루 서말을 전부를 부풀어 오르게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서말 가루라고 하는 것은요, 생각해 볼 만한 의미가 있는데요. 한 자료에 의하면 이 서말 가루는 한 여인이 하루에 만들 수 있는 빵의 최선의 양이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이 서말 가루가 성경에 사용된 단 곳이 있는데요. 창세기 십팔 장 육 절에 의하면 아브라함이 자기 집을 찾아온 나그네를 대접할 때, 천사인 줄 모르고 대접할 때 그때 사용됐던 밀가루가 바로 이 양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어, 사무엘을 바치러 한나가 올라가서 이 사무엘을 바치면서 소제를 드리는데요. 그때 바쳤던 소제의 양이 바로 이 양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서말 가루라고 하는 것은 최선을 나타냅니다. 그렇다고 생각을 해보면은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일을 시작할 때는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을 하지만 최선의 결과로 나타나는, 그것도 우리의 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최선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죠. 그러니 우리가 이 보이지 않는다고, 너무 작다고, 보잘것없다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지 않거나 시작하지 않는 것은 저는 불신앙에 가까운 일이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오늘, 어, 겨자씨 이야기에 이어서 하나님 나라는 누룩과 같다. 오늘 누구라도 시작할 수 있고 어디에서도 시작할 수 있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나라는 확산이 되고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최선의 결과로 나타난다 하는 것을 마음에 두고 서말 속 누룩, 그것을 우리 마음속에 누룩처럼 이 말씀을 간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침 안개와 같고 풀의 꽃과 같이 잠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 허락하신 하루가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 손에 붙들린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슬픔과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웃을 위하여 먼저 기도드립니다. 우리는 참 부족하고 연약하여 비의 양을 선택할 수도 없고 조절할 수도 없습니다.
비가 아주 안 오면 살 수 없는 우리들이 비가 너무 와도 살 수 없는 그렇게 연약한 존재들이오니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많은 비로 목숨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이들의 그 눈물을 탄식을 주께서 기억해 주옵소서. 한량없는 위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살아갈 힘을 아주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께서 길을 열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주여, 우리 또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주께서 주신 이 모든 시간을 우리가 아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마음을 모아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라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 잘 압니다. 정의와 공의가 마르지 않아 강물처럼 흘러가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상하지 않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뛰는 나라가 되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그럴 수 있도록 정의와 공의가 마르지 않도록 주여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 이 땅의 모든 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회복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지친 세상살이에 지친 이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와 위로와 힘을 얻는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정릉교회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께서 손수 심으신 나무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런 우리가 모여 은총의 숲을 이루게 하여 주시사 세상을 살리는 생명의 강물을 흘러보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만들어내는 이 은혜의 그늘이 지친 많은 사람들이 쉼을 얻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여름 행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 학교 어린이 또 중고등부 학생들 또한 청년들 하나님 말씀에 붙잡히게 하여 주시사 평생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의 결단이 있게 해 주옵소서. 수고하는 선생님들, 교역자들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과 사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 예비하신 은혜를 우리에게 남김없이 허락해 주옵소서. 할렐루야 찬양대가 주를 찬양할 때 주님 영광 받아 주옵시고 모든 대원들 몸과 마음 강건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의 팔로 붙잡아 주옵소서.
이제 돌아오는 주일 장기려 평전 북콘서트가 우리 교회에서 열립니다. 믿음으로 살아갔던 한 좋은 믿음의 선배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이웃들을 사랑으로 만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의 마음을 모아 예물을 바치는 손길들이 있사오니 주께서 받아주시옵시고 그 삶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을 우리 주님께 맡기고 의지합니다. 우리들과 우리가 기도로 기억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